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 새벽기도 마지막, 마지막 날 하나님 안에 있는 어린이들이 주를 찬송하며 우리의 마음에 가장 귀한 자리에 예수님 모시고 살고 싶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아이들의 입술의 고백과 같이 이 땅에 살면서 늘 주를 경외하며 예수님을 보배같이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아이들로 자라고 성숙되게 하셔서 이 나라와의 시대에 다윗과 같이 또는 모세같이 요셉과 같이 바울 같은 열정 있는 자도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크게 기뻐하시고 주를 시원케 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가족들을 축복해 주시고 부모들의 믿음이 더 본이 되게 하시고 아이와 함께 기도하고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신앙의 축복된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 예물 드리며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 은혜가 잊혀지지 않게 하시고 평생 잊을 수 없는 우리 신앙의 기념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의 모든 기도를 듣고 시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셀교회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이듯이 영혼 구원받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하셔서 구원하기로 준비되고 예비된 자들의 마음을 여시며 모든 불신앙과 어둠의 세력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도 다 보게 하시고 기뻐하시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일평생 동안 예수님 전하는 소원으로 살아가는 주의 제자들, 백성들 되게 하시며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님 따라감으로 가장 복되고 진리의 길을 걷는 에녹과 같이 주와 동행하는 온누리 교회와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곳에 있지 못하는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학교의 모든 아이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꿈과 비전과 건강을 주시고 시대가 유해한 환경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며 그 모든 악하고 누추한 환경 속에서 진주와 같이 보석과 같이 빛을 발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말씀 진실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믿고 지켜나가며 응답과 축복과 기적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돌아가시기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제자들에게 내가 간다. 가면 보혜사를 보낼 것이고 보혜사 성령이 너희에게 오면은 기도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이렇게 하셨어요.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일어난 사건입니다. 자, 그러면 베드로와 요한이 올라가다가 성전 미문에 사십 년 동안 나면서부터 앉아있는 사람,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나면서부터 불구자가 된 걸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활동하기가 마음대로 되니까 직업을 온전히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또 죽을 수도 없잖아요. 사람들에게 얼마나 천시받고 말은 안 하는 사람도 있지 몰라도 저주받은 놈 속으로 이러면서 얼마나 그 사람을 멸시하며 다니겠습니까? 그래도 뭐 죽을 수는 없으니까 구걸하는 겁니다. 근데 이 아이 저기 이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나도 한번 건강해서 성전에 가서 예배 한번 드리고, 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 소원이 있다는 증거로 이 나면서 앉은뱅이가 일어났더니 뛰며 걸으며 성전으로 들어갔고 이렇게 했어요. 제일 먼저 이 사람이 하고 싶었던 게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내게는 은과 금은 없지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손을 잡아 일으키니 일어났다 그랬어요. 이 사건으로 예루살렘 전체가 아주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왜? 예수 이름으로 일어났다 말은 예수님은 부활하여서 지금 살아 계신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그냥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이니까 내 기도를 들으시는지 안 들으시는지 알 수가 없다, 이런 마음을 하지 마시고 지금 살아계셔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시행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진짜로 믿으니까 그런 마음이 누가 가져라는 게 아니고 되더라고요. 아, 지금 예수님 내 안에 함께 계시지. 그분은 하나님이시지. 하나님 우편에 계신 분이지. 내 기도를 들으시구나. 제가 전도를 하면서 어떤 사람이 전혀 믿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요. 집에 와서 생각했어요. 어떻게 저 사람이 구원을 받았지? 하나님의 성령이 아니면 구원받을 수가 없는데, 그러면 성령이 임하셔 역사했다는 걸 시인할 수밖에 없잖아요. 시인했어요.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을 만나고 있다는 거 하나님이 알고 계셨구나. 내가 이 사람에게 예수님을 어떻게 전하고 뭘 전했는지 알고 계셨구나. 그걸 경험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예수 부활을 더 구체적이고 사실적으로 체험하고 나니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아, 예수님이 지금 살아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구나. 이게 그냥 믿어지더라고요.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성령 충만해서 부활한 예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신다는 걸 분명하게 확실히 하니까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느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하십시다. 예수님 부활하셔서 우리 속에 항상 살아계신다.
아멘. 어, 그것을 꼭 믿으세요. 항상 어디 있든지 떠나지 않습니다. 어떤 환경이든지 무슨 일을 당하든지 누구를 만났든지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우리 안에 계신 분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는 모든 장애물도 문제가 안 되고 사람도 문제가 안 되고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그분을 모시고 우리가 그분께 기도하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기도 시간에 살아계신 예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기도 시간에 기적이 일어나고 기도 시간에 응답이 일어나고 기도 시간에 전도의 문이 열리고 기도 시간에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고 기도 시간은 놀라운 미라클입니다. 기적의 시간입니다. 그걸 믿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 시간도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구원하시고 어둠의 것을 물리쳐 주시고 치료하시고 지금 은혜 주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기도 시간에 일어난 역사들이 전부 다 기적과 놀라운 응답의 시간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 삼십일 절에 보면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 되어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려 하나님의 권능으로 뜻대로 이루려고 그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그럼 기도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그랬어요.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새일교회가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구원할 자를 구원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준비하고 예비하셨지만 기도할 때 일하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 사 절 말씀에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탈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그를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기도만 상달되는 줄 알았더니 구제도 상달되었다 그랬어요. 어제 제가 우리 간사한테 구제헌금이 얼마나 들어오셨습니까? 그랬더니 산불 구제헌금이 사백 몇십만 원, 그 다음에 우리 성도 중에 참 형편이 어려운 아이가, 아이라 하면 안 되지, 청년, 청년이 굉장히 어려움 당해서 우리가 함께 하자 했는데 그것도 사백 몇십만 원. 이렇게 해서 아, 우리 성도들이 요즘 참 어려운 중에도 이렇게 많이 나누고 함께 해서 감사하구나. 그래도 한 주간 남아, 이번 돌아온 주까지잖아. 사월 달까지 남았으니까 그래도 또 못한 분 다 있겠구나 이 생각하고, 아, 이것에 받는 사람은 얼마나 하면 위로와 힘을 얻겠나. 여러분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보기에 모르게 손을 얹고 섬기는 것이 하나님은 하나도 모르는 것이 없습니다. 다 기억하신, 기억하신 바 되고, 또 고넬료가 그렇게 기도했더니 경건한 사람이죠. 하나님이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보내사 온 가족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은혜와 복을 받았습니다. 언제? 기도할 때 주의 사자를 보내사 그 일을 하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보면, 어, 십이 장에 보면 헤롯이 손을 들어서 사람 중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자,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예, 첫 순교자입니다. 야고보가, 아, 참 스데반이 그 있네요. 야고보가 죽으니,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 죽이고 나니까 막 너무 헤롯이 인기가 올라가요.
인기가 올라오는데 그게 누가 잡혔느냐? 대표되는 수제자 베드로를 잡아가지고 감옥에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야, 내가 이 야고보를 죽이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나를 어? 좋아하는구나. 저놈 저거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까지 죽이면 나는 완전 인기 짱, 완전히 쩌네, 이렇게 하게. 그래가지고 딱 가다 놨는데 예루살렘 교회는 밤 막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도 베드로 사도 오늘 밤이 지나면 죽을지 모릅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데 주의 사자가 착구를 사, 주의 사자가 천사입니다. 천사 가서 막 옥문을 흔들고 쇠사슬을 다 끊고 베드로가 나왔어요. 베드로가. 그리고 교회는 기도하는데 베드로가 와서 문 두드립니다. 문 두드리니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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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가거든. 저희 누굽니까? 그 베드로다. 헉? 감옥에 있는데 내가 잘못 들었나? 누군데요? 베드로다. 문 안 열어주고 집어서 베드로 왔다. 베드로. 에이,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지금 베드로 감옥에 있는데 뭐 베드로가 오기는. 아니 진짜 베드로 왔다. 다시 가봐라. 다시. 로데라는 여자애도 누구십니까? 아, 베드로라니까. 아, 문 열어보니까 베드로가 오고 있어요. 그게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통해서 전도자를 감옥에서 해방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것도 기도 시간이에요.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안디옥 교회가 교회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뭐냐? 성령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고 선교사로 구분하여, 그게 언제? 기도할 때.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 십오 절 보면 바울이란 공동체가 빌립보에 가서 보니까 빌립보란 이방인 지역에 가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없어요. 보통 예수 믿는 사람이 있는 동네는 예수님 사람 모아서 기도하고 그 집에 유하면서 또 만나는 사람, 친한 사람 이렇게 전도를 하는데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디 가서 기도할 집도 없으니까. 그래서 기도하러 가다가 루디아라고, 강이라고 그러지만 이게 또랑입니다. 물은 많이 내려가지만 그게 뭐 루디아 강과 여자들이 있는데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주사 루디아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은혜 받고 나로 예수 믿는 자로 알거든 우리 집에 와 거하라고 강권하여 있게 하니라. 이게 언제요? 기도죠. 우리가 기도한다고 마음만 먹어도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특별새벽기도 끝이라 생각하지 말고 기도는 특별 새벽기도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목사님들이 뭐라고 그래요? 호흡이라고 그러잖아요. 호흡. 항상 새벽에도 기도하고 낮에도 기도하고 차에 기도하고, 어떤 분 새벽 기도도 매우 중요한데 어떤 분은 새벽 기도만 하면 됐다 이런 생각인데 아니에요. 기도는 무시로 하는 거예요. 새벽에도 기도하고 삶의 현장에서도 기도하고 일하면서도 기도하고 모든 일에 우리가 주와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 예수 믿는 사람에게 제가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예수 영접 처음 한 사람에게, 이제 연세는 되셨지만 영적으로는 지금 태어난 갓난 어린아이입니다. 갓난 어린아이는 뭘 해야 됩니까? 엄마 젖을 먹어야 됩니다. 젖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배도 잘 드리시고 기회 되면 성경도 읽고 성경 공부도 하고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성장합니다. 또 기도는 호흡인데 이제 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니까 내 마음대로가 아니고 일어나자마자 주님, 오늘 잠 잘 자게 하시고 오늘 새로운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이런 일, 이런 일, 이런 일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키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세요. 또 사람 만나고 하거든. 오늘 나는 무슨 일로 이런 사람을 만나러 가는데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고 일하세요. 일주일만 잠자기 전에 잘 때에 일어나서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기도하고 일주일만 계속해 보세요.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고 역사하심을 알고 발견하고 느낍니다. 여러분도 모든 삶에서 특별히 셀교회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 어, 사복음서도 너희가 저희가 이렇게 말씀 예수님 하셨지 너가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셔요. 사도행전도 너희가 저희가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공동체라고 제가 부르잖아요. 요한 공동체, 바울 공동체. 보니까 사도들도 공동체예요, 전부 다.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갈 때 혼자 아닙니다. 베드로 공동체입니다. 바울이 루디아를 만날 때 혼자가 아닙니다. 바울 공동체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이 땅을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제자가 되고 영적으로 세상과 이기는 승리하는 주님의 비, 비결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꼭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초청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삶에서도 기도 시간은 하나님이 일하는 시간입니다. 새벽 기도 때 하지만 다시 해보겠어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일하신다. 어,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어떨 때는 응답이 잘 오지 않고 하나님이 들으시는지 안 들으시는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마음과 생각을 믿지 마시고 말씀을 믿으세요. 나는 모르지만 주님은 지금 일하시고 계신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이겨나가야 응답이 오고 기적이 일어나고 변화가 일어나고 치료가 일어납니다. 병이 있는 사람도 기도했는데 아무 표적이 안 나고 아무 효과도 없다, 나아진 것 같다, 속지 마세요. 주님 지금 일하시고 치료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렇게 믿고 기도해야 하나님의 우리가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어, 기도 시간, 기적의 시간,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초청주의를 위해서 또 여러분 어, 세례교회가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이들은 제가 기도할 때까지 조금만 앉아 있으면 되겠고요. 주여 부르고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이 시간 주의 백성들이 주 앞에 나와서 기도의 손을 듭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습니다. 내 이름으로 기도할 때 내가 시행한다는 약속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성경에서 기도 시간에 일어나는 기적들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일하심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구원하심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치료하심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복음 전파하신 걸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믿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응답의 시간, 축복의 시간, 기적의 시간, 치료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